화이팅!
이것도 약간 어깨를 이쪽으로 약간 그쵸.
네. 뭐 화이팅을 하자 이러면 이쪽 분들은 오른손, 이쪽 분들은 왼손, 그리고 너무 많이 들지 마시고 이 정도 선에서 하시면
이렇게 되면 사진 찍었어.
네, 이것으로 올해 농심 레드포스의
한 걸음만 더 가까이 와서 서주실래요? 조금만 가깝게 붙어서. 네. 조금만 더 서주시면 좋습니다. 자, 일단은 네, 그냥 먼저.
성함 한번 다시.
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이거 두 개 한 번씩만.
이게 매운 건가 보다. 이게 맵겠다.
큰 거 안 맵고 좋거든.
70%는 나오는 거 아니야?
전번 20만 원 받았어요.
너 토끼랑 사진 찍을래?
동기네.
내가 소름 끼친 거 얘기해줄까? <laughs> 2002년 월드컵 20년 전 얘기.
그니까. 웬일이냐고.
개소름. 슬프다. 개소름.
어, 어, 괜찮아. 자유롭게 해.
아니야, 그래도.
어. 응, 응.
모아랑 친하지 않나? 어.
아, 그래?
모아랑 신입사원 때 사고 아니었을까?
가족들은 어떻게 한대?
수영은 아, 수영은 올라올 거라 그러더라.
가족들.
그래도 물은 게 하고 처음 올라왔더라고.
그지, 그지, 그지. 그때 되게 기분 좋길래 아쉬워했는데 그냥 쓰라고 하대? 그니까.